뭐 현도씨, 아, 여기서 뭐 하시는 거예요?
유종씨, 전 아직 흥이 가시지가 않아요.
아, 현도씨 지금 급해요. 아, 아직 어마어마한 힌트들이 아직 남아있다고요. 아, 나 먼저 갈게요. 빨리 와요.
또 네, 이 노래를 알고 계시나요?
네.
아, 그러면 이 노래 아티스트를 한마디로 표현한다면?
추억.
추억.
오, 추억. 그러면 이 노래를 한마디로 표현한다면 뭐가 되죠?
국민가요?
국민가요.
아, 추억의 국민가요.
아.
혹시 나이가 어떻게 되시죠?
24살입니다.
아, 그럼 24살 정도 언저리 되면 이 노래 다 안다. 무조건.
혹시 이 노래 알고 계시나요?
네, 알 것 같아요.
아, 혹시 그러면 이 노래를 본인대로 표현한다면?
어머나, 어머나, 이러지 마세요.
My God. 그럼 혹시 이 노래 아티스트를 표현한다면?
소녀시대 라이벌?
와, 이거 거저줬다 진짜.
와, 거저네.
이건 다 줬다. 와, 진짜 이번에도 어마어마한 힌트들이 많이 나왔는데요.
아니, 근데 이렇게 힌트를 많이 주면 관객분들이 불이 다 켜면 어떡하죠?
그니까요. 그래서 지금 바로 저희가 관객분들에게 다시 가볼 텐데요.
네.
이 힌트를 듣고 이제 정답을 아시겠다 하시는 분들은 LED 팔찌를 가지시고요.
그리고 이어질 곡도 기대야. 쇼쇼쇼. 안녕.